자, 봅시다. 되게 기본적인 도형 문제예요. 음, 반지름 길이가 육 이런 거 체크해야 되고요. 여기에 내접하는 크기가 다른 여섯 개의 원이 서로 외접하고 있대요. 이때 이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자, 요런 식으로 어, 원들이 좀 여러 개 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중심들을 갖다가 이어서 활용하는 그 유형밖에 없단 말이야. 잘 봐봐. 이렇게 중심들을 갖다가 모아서 너네들을 갖다 다 있잖아? 일단 그럼 너무 어렵지 않게 우리가 정육각형을 발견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커다란 원의 중심도 생각해서 너네들이랑 이어주면은 음, 결국에 정삼각형 여섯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요런 피자 어디서 팔면 좋겠네. 그럼 결국에 여기서 음, 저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기 위해서는요, 이 하나의 부분만 구해서 걔를 여섯 배 해줘도 괜찮겠다. 이 생각 우리 어렵지 않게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요 한쪽 부분은요, 결국에 요 정삼각형에서 부채꼴 두 개를 빼주시면 되고요. 지금 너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부채꼴의 중심각이 둘 다 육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어, 보자 보자. 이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데 이 쬐끄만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 빨간색의 길이는 육 빼기 R 되겠고요. 요 길이는요, 너네 둘 반지름 더한 거니까 이 알 되겠죠. 자, 혹시나 이게 왜 정삼각형이에요? 물어보는 친구들 있을까봐 말씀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그림 만들어 놓으면은 삼백육십 도를 갖다가 여섯 개가 나눠 가지니까 일단 요 중심각이 육십 도고요. 이등변이라서 여기도 둘 다 육십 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무튼 너랑 너랑 길이가 같아야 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 R값이 이가 된다는 거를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럼 요 길이가 사가 된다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 한 변의 길이 사짜리 정삼각형 넓이 구해보시면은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에이제곱이라서 사 루트 삼으로 구해볼 수가 있고요. 지금 그러면은 요 쬐끄만 원의 반지름 길이가 이고요. 요 부채꼴이 중심각이 육십 도야. 그럼 이분의 일의 알제곱에 세타 이렇게 구하고 요 부채꼴이 두 개니까 여기다 이 곱해주시면은 삼분의 사 파이 나오겠죠? 그럼 너에서 너를 빼주시면은 그게 바로 하나짜리의 넓이가 될 텐데 여기다가 여섯 배 때려야 되죠? 그럼 이십사 루트 삼 마이너스 팔 파이가 될 거고요. 음. 그러면은 이십사랑, 어, 마이너스 팔이랑 더하라는 거니까 십육이 정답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